눈이 너무 작고 코는 살짝 매부리에 화살코.
수술하는지. 매부리?
안녕하세요. 뾰에서 촬영하게 된 선미입니다. 오늘 저는 눈 재수술, 앞트임 재수술, 코 수술, 지방 이식까지 하러 왔어요.
아니, 눈을 왜 수술하려고 하세요, 다시?
눈이 너무 작고 그리고 너무 좁아가지고 저는 조금 미간을 좀 좁히고 싶고 조금 전 화려하고 좀 매서운 느낌을 좋아해서 약간 <laughs> 그런 네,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.
네. 네. 언니 포스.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 <laughs> 네. 라인 그때 상담받았을 때 라인에 대해서 어떻게
그때는 완전 인라인으로.
그게 원했었던 거예요?
네, 그때는 완전 자연스러운 걸 원했고, 그리고 제가 원래 쌍꺼풀 라인이 조금 잡혀 있었어서 그 라인대로 해달라고 했더니 그렇게 인라인으로 해주셨어요.
그럼 지금은 어떻게 바꾸고 싶어요?
지금은 살짝 인아웃 라인으로 좀 쌍꺼풀 라인이 좀 보였으면 좋겠고 지금 너무 가려져 있는 느낌이라서.
그쵸. 좀 없어 보이는 느낌?
네. 네, 맞아요.
앞트임은 어떻게 바꾸고 싶어요?
조금 앞쪽이 저는 되게 넓어 보인다고 생각이 들거든요, 미간 쪽이. 그래서 조금 당겨서 앞쪽 라인이 더 잘 보이게 그렇게 하고 싶어요.
근데 제가 봤을 때 쉐입 자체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네.
사실 제가 이제 그죠?
이대로 커지면 좋을 것 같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럼 이제 코 성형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. 코는 왜 수술하는지.
코는 저는 콧대는 조금 있는 편인데 코끝이 좀 많이 떨어져 있고 그리고 살짝 매부리에 화살코.
매부리? 매부리는 보여요. 근데 화살코, 완전 화살코는, 무슨 한번 웃어볼까요?
네, 맞아요. 웃으면 <laughs> 이렇게 웃으면 <laughs> 코끝이 내려가서.
<laughs> 이렇게 내려가는구나. 확실히 콧대는 있으시네요.
네.
코 수술은 어떻게 진행하기로 했어요?
코는 매부리 때문에 실리콘으로 커버가 되면은 실리콘만 쓰고, 만약에 안 되면은 절골은 아마 원장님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고, 저는 비중격 연골이 부족해서 그래서 귀연골로.
라인은 어떻게 빼고 싶어요?
저는 그냥 조금 너무 화려하지 않는 약간 자연스러우면서 <laughs> 화려한.
오케이, 오케이. 앙케이트를 했는데 성형외과 원장님들한테 제일 어려운 수술이 뭐냐 했더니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. <laughs>
<laughs> 원장님 잘 부탁드립니다.
전체적인 얼굴상으로 원하는 연예인 있어요?
저는 약간 청순하면서 약간 단아한데 조금 화려한, 약간 <laughs> 뭘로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신세경 얼굴 너무 좋아하고, 그리고 요즘에는 고윤정 너무 예뻐요.
응. 네? <laughs> 신세경,
약간 그런 선을 가지신 분들?
뭔지 알 것 같아요. 또 신세경이 화장 지우면은 청순하고 그런데 화장하면 난리 나잖아요.
약간 좀 청순하고 수수한데 <gasps> 맞아요. 약간 그런 이미지.
오케이, 알겠다. 그런 얼굴.
<laughs> 그런 이미지를 원해요.
일단 지금 화장 안 한 거, 청초한 거는 합격. 그리고 성형하고 화장하면 이제 또 약간 좀 더, 기대된다.
<laughs> 그쵸, 좀 달라지겠죠? <laughs>
제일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?
일단 무보정으로 사진을 찍는 거.
어.
그리고 이제 마스크를 벗잖아요.
그쵸.
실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으니까 조금 당당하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? 뭔가 조금 더 파워 워킹을 할 수 있지 않을까?
어깨 약간 힘 들어가가지고.
<laughs> 어깨에 힘 딱 들어가서 약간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
아. 지방이식은 꺼진 데만 보완을 하는 거예요?
네, 일단 꺼진 데만 보완하기로 했고, 그래서 필러를 뺐어요.
네.
그랬더니 이마가 너무 꺼져 보이는 거예요. 원래 있던 게 없어지니까.
음. 음, 음.
그래서 바로 지방을 채워야 될 것 같다.
턱은 왜요? 무턱이었어요?
턱은 그거는 아닌데, 근데 저는 살짝 여기 앞턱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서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조금 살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팔자 여기가 좀 많이 꺼져 보여서 그래서 저는 그냥 입체감만 딱 살리는,
네. 네. 음. 음. 아, 그러면은 이마, 앞볼, 팔자, 앞턱.
네, 그렇게 할 것 같아요.
아, 이마 잠깐만 까서 한번 보여줘 볼까요?
아, 네.
그렇게 안 들어갔는데?
근데 저는 여기 눈썹 뼈가 좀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쪽이 좀 꺼져 보여서 네, 이렇게 봉긋하게 하고 싶어요.
아, 네. 아, 그 라인에 맞게 좀 봉긋하게. 머리 되게 예쁘다. 머리 그러고 다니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.
아, 머리 안 감았는데.
아, 제일 기대되는 점이 뭐예요?
아무래도 눈, 코랑 지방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이미지가 많이 바뀌지 않을까.
음.
그래서 지금 이 좀 순한 얼굴의 이미지를 좀 벗어나고 이제는 조금 강한 <laughs> 누가 봐도 무시할 수 없는 약간 그런 얼굴로 다시 태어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
음. 아. 아.
전 이제 세안하고 원장님 상담 받으러 갈게요. 안녕. <laughs> 저 세안하러 왔어요. 너무 실감나요, 이제.
생각나요?
네. 끝! <laughs>
눈 떠보시고, 지금 비대칭이 조금 있고, 눈이 조금 쌍꺼풀 라인이 좀 덮여 있어서 살짝 더 시원하게 잡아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이렇게 밖으로 아웃라인 잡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하려면 여기 다 풀어줘야 돼서 요거는 절개를 해야 좀 예쁘게 잡힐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아웃라인은 별로 안 권해드리고 싶고, 요 정도 인아웃으로 좀 시원하게, 좀 더 좀 시원하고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.
네.
요 정도 라인이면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
네.
코는 먼저 실리콘 써가지고 콧대 조금 높이고 코끝은 비중격이랑 귀연골 이용해서 높이 만들면서 모양 잡고 살짝 높이면서 긴 느낌 없애주는 방향으로 가긴 할 거고요.
네. 네.
지방이식은 약간 꺼진 느낌 개선하고 팔자주름 있는 부분이랑 턱도 볼륨 좀 채워서 들어간 느낌 조금 덜해 보이게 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.
네.
뭐 딴 거 궁금하시거나 신경 쓰시는 거 네.
콧구멍이 잘 맞춰졌으면 좋겠어요.
양쪽 크기가 네.
네, 짝짝이가 안 되게.
콧구멍이 완전히 똑같은 사람은 없고, 네, 그게 이제 높이를 더 높이면 비대칭 느낌이 좀 더 커질 수는 있는데 최대한 뭐 정면에서 봤을 때나 밑에서 봤을 때나 대칭일 수 있게 신경 쓸게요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눈이랑 코 상담했어요.
네.
원장님이 뭐라고 설명을 해주시나요?
눈은 앞트임하고 그리고 매물로 좀 시원하게 높이감 있게 다시 잡아주신다고 하셨고, 코는 조금 길게 보이는 부분을 조금 개선하고 그리고 귀연골 사용해서 코끝 높이기로 했어요. <laughs> 아, 무서워요.
이제 들어가요. <laughs> 힘 쫙 빼고 들어가면 잘 예쁘게 나올 거예요.
<laughs> 네. 저 수술 잘 받고 올게요. 쿠키 영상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안녕.
그래서 방금 수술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최대한 회복 잘하고 예뻐진 모습으로 만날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수술한 지 딱 한 달 차 된 선미입니다. 저는 일상생활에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. 붓기를 빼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건 일단 산책이었던 것 같아요. 산책을 하고 나서부터는 멍이랑 붓기가 쑥쑥 잘 빠졌고 지금은 붓기 없이 자연스럽게 잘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. 붓기 관리 조금 더 열심히 하고 더 예뻐진 모습으로 만나는 걸로 할게요. 안녕.